목회자를 위한 보이스 클리닉. 안녕하세요. 분당 갈보리교회를 섬기고 있는 성우 정부용 권사입니다. 이렇게 강의를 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깊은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죽음의 문턱에서 다시 살려주신 그 은혜를 어찌 갚아드려야 할지요. 전 할 수 없어 매 순간마다 성령님께 지혜를 구하며 녹음을 했습니다. 이 모두 하나님 아버지께서 하셨습니다. 이 땅의 목회자들에게 설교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만들어서 시각장애인 김영길 목사님께 녹음된 음성 파일을 보내드리면 깨끗하게 편집해 주셨기에 가능한 것입니다. 김 목사님을 소개해 주신 가나안교회 조동교 목사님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럼 제 강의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제1강은 살아가면서 또는 설교를 하실 때 말과 목소리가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 2강은 보이스클리닉 1단계로 발음이 왜 안 되는지 그 이유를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3강에서는 보이스클리닉 2단계로 설교하실 때와 설교문의 차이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제4강은 보이스클리닉 3단계로 말에도 맛이 있다. 말을, 설교를 맛있게 실감나게 하는 방법입니다. 5강은 보이스클리닉 4단계로 정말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성경 낭독, 시낭송, 기도 은혜롭게 하는 방법입니다. 직접 뵙고 한 번씩 피드백 해드리고 싶은데 무척 아쉽네요. 배경음악을 깔고 시를 녹음해서 들어보면 훨씬 재미있고 도움이 되실 겁니다. 제6강은 1대1 명품 스피치입니다. 목소리에도 명품이 있거든요. 명품 중에 최고의 명품이신 하나님을 전하실 때 명품 목소리를 구사하시도록 여러 목사님들의 음성을 중간중간 삽입했습니다. 도움이 되실 겁니다. 7강은 강대상 앞에, 그러니까 마이크 앞에 서기 전의 자세와 목소리, 성대 관리하는 방법으로 저만의 노하우를 알려드렸습니다. 8강은 목회자는 하늘나라 CF 모델의 주인공입니다. 왜 저를 MBC CM 성우가 되게 하셨을까를 생각하면서 CF 모델과 하늘나라 CF 모델의 주인공이신 목회자들을 비교하면서 제 나름대로 느낀 점을 말씀드렸습니다. 광고 제작 전후에 여러 에피소드가 담겨 있어서 재미있습니다. 하지만 꼭 듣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9강은 음성 연기 잘하는 방법입니다. 성우가 이런 강의를 하니까 그래도 음성 연기는 어떻게 하는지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아주 간략하게 쉽게 설교에 도움이 되도록 마지막으로 넣어봤습니다. 그리고 강의를 마치면서에서는 이 강의를 위해 가장 좋은 것으로 내어주신 분들에게 전하는 감사의 말씀과 강의하는 동안의 에피소드가 소개됩니다. 녹음 봉사를 하기 위해 20년 전에 구입한 장비로 집에서 녹음을 했습니다. 그래서 다소 매끄럽지 못한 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시각장애인 김영길 목사님께서 편집을 잘 해주셔서 얼마나 감사한지요. 부족하지만 저의 강의를 통해 설교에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